줄 알았습니다. 참 예수님. 지금 주임 신부님께서 아들레이드 성당을 방문 중이십니다. 주임 신부님 대신하여 공지사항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난주일 신부님께서 이미 공지하셨지만 다음 주일, 그러니까 5월 8일 주일 미사는 성모님의 날 미사로 봉헌됩니다. 이번 성모님의 날 미사는 전날 토요일 특전 미사와 당일 오후 5시 어린이 미사를 통합해서 전 신자가 함께 참여하는 합동 미사로 봉헌됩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 5월 7일 토요일 특전 미사와 5월 8일 오후 5시 어린이 미사는 없습니다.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일 성모님의 날 합동미사는 아래층 성모님 상 앞에서 야외 미사로 봉헌됩니다. 미사 전 순서로는 10시 30분부터 묵주기도를 마치고요. 이어서 성모님께 꽃봉헌과 초봉헌이 있겠습니다. 교우 여러분들께서는 각자 묵주를 지참하시고 아래층 성모님 상 앞들에 10시 30분까지 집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미사 후에는 전 신자분들을 위한 다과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성모님의 날 관련해서 한 가지 더 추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예전 성모님의 밤미사 때 성모님께 봉헌했던 편지 대신에 이번에는 우리의 마음을 담은 기도문을 작성하고 이 기도문을 성모님 상 옆에 마련된 기도나무에 걸어놓는 이벤트가 있습니다. 기도문은 너를 위한 기도 내용이 담길 수 있도록 해달라는 신부님의 당부 말씀이 있으셨습니다. 내 자신이나 내 가족이 아니라 남을 위한 기도문을 미리 생각해 두셨다가 다음 주일날 오셔서 여기 있는 이 양식에 기록하시고 작성해 주시면 더 좋겠습니다. 끝으로 마스크 착용에 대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5월 1일부로, 그러니까 오늘부터죠. 마스크 착용이 의무사항에서 권고사항으로 변경됩니다. 각자 자율적으로 판단하셔서 착용 여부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른 사항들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일 성모님의 날 미사에 모두 참석하시고 또 성모님과 함께 은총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